한 마리. 15마리, 바늘 15개 다 걸어봐야 되는데. 오! 왔어, 왔어. 뜰채, 뜰채, 뜰채! 크다. 완전 크다.
이야, 이거 슈퍼.
뜰채, 뜰채. 슈퍼! 오지! 오지! 오지!
이야.
슈퍼 갈치야, 슈퍼 갈치!
현장을 뛰게 만드네. 이야. 현장을 뛰게 만들었어.
Nice! Nice!
야,
Nice! 와, 슈퍼 갈치다!
이야, 쉽지다, 쉽지.
쉽지다, 쉽지!
야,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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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이거는. 우와.
이거 좀 잡아주세요. 좀 잡아주세요. 봤지?
우와, 이거 78인데.
봤지? 봤지? 칠지야, 7지! 7지!
야, 파 이거 몇십만 원짜리인데, 한 마리에.
봤지? 와! 애미야, 보고 있냐? 봤지?
야,
사진, 사진!
야, 진짜 이거 산갈치 아니에요, 이거?
사진, 사진! 예?
와, 진짜 야, 이거 산갈치네, 이거 산갈치.
야!
야,
이야, 지대로. 이야, 사이즈 보소. 봤지? 아, 초보님 100개 감사합니다. 이야, 7지, 7지. 야!
야, 이거 한 마리 들어 꽉 찼네.
33. 갈치 33. 둘레가 33. 갈치 둘레 33. 자, 길이 재볼게, 길이. 앞으로 좀 나와라. 1m 35. 1m 35. 길이 1m 35. 길이 1m 35. 와, 대박, 대박. 핸드폰보다 커, 핸드폰보다. 어? 핸드폰보다 커. 갈치가 핸드폰보다 커. 핸드폰보다 커. 노트팔. 봤지? 아, 물론 무게가 중요하죠. 아,
레전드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내 손가락으로 한번 재볼까? 재보자. 내 손가락으로 7지야, 7지. 7지. 내 손가락으로 7, 7이야, 7.